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학교 바로 앞에는 항상 문방구나 분식집만 있던데 알고 보니 학교 앞에 가게들이 다 똑같은 것도 다 법적인 이유가 있더라고.
고,
원래 교육환경보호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유치원, 초중고등학교, 특수학교까지는 교육환경보호구역에 해당되거든.
유, 는, 이, 학,
이 보호구역 안에도 단계가 있는데 학교 출입문으로부터 직선거리 50m까지는 절대 보호구역이고 학교 자체로부터 직선거리 200m까지는 상대 보호구역이야.
학, 야, 네,
둘이 뭐가 다른가 싶은데 일단 절대 보호구역 기준은 엄청 깐깐해.
해,
폐수나 폐기물 처리 시설 등 악취 환경을 만드는 시설부터 아이들의 정서 환경을 방해하는 유해업소 같이 말 안 해도 될 것 같은 곳은 무조건 금지고 주민센터나 도서관 같은 곳만 들어올 수 있어.
더, 말, 고,
또 생활시설인 병원이나 어린이집이랑 문구점이나 애들 군것질하는 분식점 뭐 이런 게 가능해.
또, 랑, 뭐 해,
상대 보호구역에서는 절대 보호구역보다 양호한 편인데 학생들도 쓸 수 있는 PC방이나 노래방 정도면 교육환경보호위원회의 심의를 거친 뒤에 오케이 장사해도 됩니다 하고 허가를 받을 수 있어.
네, 면, 다, 소,
근데 이런 청정구역에 갑자기 유흥업소에 해당되는 성인용 PC방이나 유흥주점, 술 마시는 노래방, 모텔 같은 숙박업소가 어린이들이 오고 가는 곳에 버젓이 있으면 큰일이잖아.
좀, 방, 나,
그런데도 이걸 무시하고 몰래 영업해오던 곳들이 많아서 올해 2월에만 서울경찰청이 27곳을 처리했다더라고.
서, 고, 도,
심지어 이런 곳 말고도 초등학교 앞 분식집 사장이 학생들의 신체 사진을 몰래 찍어온 사건도 있다던데 진짜 이런 놈들 적발되면 내 불주먹.